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부산아지매입니다. 오늘은 생물미역 무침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. 미역 무칠 양념인데요. 쪽파하고 빨간 홍초하고 매실하고 집간장하고 식초하고 참기름하고 통깨하고 소금 있으면 됩니다. 소금은 미역 씻을 때 사용합니다. 미역은 소금을 넣고 빠락빠락 주물러서 깨끗하게 씻어낼 건데요. 미역을 빠락빠락 주무르면 미역이 부드러워지고 미역의 떫은 맛도 없어지면서 미역의 비린내도 많이 가시거든요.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미역을 씻어 보도록 할게요. 소금 한 줌을 이렇게 뿌려주고요. 물기를 조금 이렇게 하고 미역을 빠락빠락 주물러 주세요. 그냥 사람들이 이렇게 씻지도 안 하고 그냥 물 펄펄 끓여가지고 살짝 데쳐내고 하던데, 생물 미역은 이렇게 씻어줘야 됩니다. 나중에 씻으면 물도 까맣게 나와요. 미역이 숨이 좀 죽을 때까지 이렇게 주물러 주세요. 이렇게 주무르니까 이렇게 물이 막 나와요. 깨끗하게 씻어낼게요. 제가 미역이 많이 부드러워졌어요. 다 보들보들해졌어요. 보들보들. 씻어서 건져내주세요. 이렇게 다 건져내줍니다. 깨끗한 물이 나올 때까지 헹궈주세요. 한 두세 번 정도 헹궈주세요. 바구니에 받쳐가지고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헹궈줍니다. 저는 세 번째 헹굼입니다. 여기 바구니에 받쳐서 물을 쭉 빼주세요. 이렇게 생물미역인데 조금 더 부드럽게 드시려면 물을 끓여가지고 살짝 데쳐내셔도 됩니다. 그런데 생물미역을 드시면 더 좋아요. 미역에 물기를 쫙 빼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잡고 위에서 이렇게 훑어 내려주세요. 물이 쭉 빠지도록. 물이 엄청 나오거든요. 위에서 아래로 딱 이렇게 훑어 내려주세요. 그래서 물기를 다 빼줍니다. 물기를 쫙 뺀 미역인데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서 무쳐보도록 하겠습니다.
먹기 좋은 크기로 듬성듬성 잘라주세요. 이렇게 해서 볼에 담도록 하겠습니다. 미역 손질이 끝났습니다. 빨간 홍초하고 쪽파부터 먼저 손질할게요. 미역에 다 담아줍니다. 이렇게 넣어주세요. 안에 실을 발라줍니다. 씨가 들어가면 음식이 지저분하기 때문에 이렇게 실을 다 발라주세요. 이렇게 해서 총총 쓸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무쳐보도록 할게요. 먼저 집간장 들어갑니다. 간장은 한꺼번에 너무 많이 넣지 마시고 중간에 맛을 한번 보시면서 간장을 더 넣으시든지 하시면 됩니다. 집간장하고 요거는 매실입니다. 새콤달콤 매실입니다. 식초 한 스푼 들어갈게요. 참기름 조금만 둘러주세요. 그리고 통깨. 취향에 따라서 마늘 넣어 드셔도 됩니다. 저희들은 미역 본연의 맛을 느끼기 위해서 마늘은 향이 강하기 때문에 마늘은 안 넣도록 할게요. 이렇게 해서 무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무치시면서 중간에 한번 맛을 한번 보세요. 제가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.
간장이 조금 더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 매실 남은 거 마저 다 넣고요. 이렇게 해서 부산아지매표 생물미역이 완성입니다. 한 접시 담아낼게요. 정말 상큼하게 맛있어요. 이렇게 부산아지매표 생물미역이 완성입니다. 여러분도 맛있게 해드시고 건강하세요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